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시편 73편의 말씀입니다. 25절로 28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금비십니다. 무릇 주를 멀리한 자는 망하리니 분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혹시 여러분 가운데 지난 주일과 방금 전에 간증을 들으면서 왜 하나님께서는 나는 치료해 주시지 않지? 왜 하나님께서는 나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지 않는 거야? 하는 생각이 드신 분이 없으십니까? 또는 지난주 정집사님이나 오늘 정장로님이나 이분들은 믿음의 사람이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축복해 주신 것이 이해가 가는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정말 악한 그 세상 사람들이 받는 그 성공과 형통은 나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예레미야도 12장 1절에서 여호와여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까 하고, 그렇게 악한 자의 형통함, 악한 자의 평안함이 이해가 안 가서 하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 아삽도 이런 세상 사람들의 성공, 세상 사람들의 형통이 도저히 이해가 안 가서 시험이 들어 하나님을 떠날 뻔했었다라고, 그러나 그 속에서 견디고 이겨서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다라는 그 내용입니다. 오늘 시편 3권이 시작됩니다. 오늘 73편은 아삽의 시입니다. 아삽은 다윗 시대에 성전에서 음악을 맡았던 사람, 오늘날로 말하면 찬양대장, 성가대장입니다. 그런 그에게 시험이 닥쳤어요. 열심을 다해서 아마 하나님 앞에 이렇게 찬양을 올려드렸고 교회 일을 감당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14절에 보니까 온종일 재앙을 당하고 아침마다 벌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벌을 내리는 거예요. 고난이 계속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인생의 그 고난의 문제만큼 신비스럽고 심오한 것이 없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이 고난에 대하여 연구해서 발표들을 하고 여러 책이 있지만 시원하게 확실하게 이 고난에 대한 답을 내놓지는 못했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고난의 신비에 대해서 명쾌하게 그렇게 대답을 하는 것이 없습니다. 해운대 바닷가 옆에 수영구 이렇게 가면 보트, 요트 정박장이 있는데요. 해운대 가면 이제 요트를 타는 것을 보는데 그 돛의 방향을 또 배의 방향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이 요트가 배가 잘 달려갈 수도 있지만 이 돛을 잘못 방향을 잡으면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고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고난에 대한 시각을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이 잘 성장할 수도 있지만 뒤로 퇴보할 수도 있고 어쩌면 하나님을 부인하고 떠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 빌리 그레함과 함께 동역했던 그 사람이 정말 아주 유명한 그 사람이 아프리카에서 빈곤에 처한 그 아이의 사진 한 장을 보고서 실족하여 믿음을 떠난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 고난에 대한 이해를 잘못하면 하나님을 떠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고난을 겪고 있을 때는 이 고난에 대한 이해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지금 고난이 없고 평탄할 때 이때 고난에 대한 그 시각을 바로 하고 이해함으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했을 때 여러분이 잘 이겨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아삽이 어떤 시험이 들었는가? 악한 자의 형통 때문에 시험이 들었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로 시험이 들었는가? 오늘 2절에 보니까 성경을 보면서 따라오시면 그가 실족할 뻔하였다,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다. 먼저 성경에 실족할 뻔하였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믿음을 떠날 뻔, 하나님을 부인하고 떠날 뻔한 정도의 시험이 그에게 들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그 구체적인 그 시험에 들만한 그 구체적인 내용을 12절까지 열거하고 있습니다. 3절에 보십시오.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였기 때문입니다. 자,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다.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럼 무엇이 형통입니까? 아직 믿음이 어린 이 아삽은 세상 사람들과 같은 그런 형통의 관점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형통을 보면서 지금 부러워했던 겁니다. 4절을 보니까 악인들이 죽는 때에도 고통이 없고 사는 것도 건강함으로 잘 삽니다. 아니, 뭐 살았을 때는 뭐 괜찮다 할지라도, 뭐 그렇게 이해한다 할지라도 죽을 때는 악한 자니까 좀 고통을 당하면서 죽어야 되는데 재산이 있다 보니까 물질이 있다 보니까 편안하게 죽어가는 거예요. 근데 시인을 더욱 힘들게 하는 건 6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교만이 저희 목걸이요 강포, 폭력이 저희의 입는 옷입니다. 7절, 9절 보니까 얼마나 잘 먹었으면 살찜으로 저희 눈이 튀어나왔다라고. 진짜 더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저희 소원은 마음의 소원보다 지나면 그냥 돈이 굴러 들어오는 거예요. 하는 사업도 잘 되고 주식을 하면 망하지 않고 돈이 더 오르고 아파트를 사면 아파트 값이 오르고 악이 기대한 것보다 더 많은 돈이 그렇게 들어오게 되니까 더 시험을 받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저들이 교만해서 8절에 능욕하며 악하게 압제하여 말하며 거만히 말합니다. 마치 저희 입은 하늘에 두고 저희 혀는 땅에 두루다니면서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비방하고 또 입술로 9절 보시면 하나님을 욕하고 예수 믿는 사람에게 아니 하나님 섬겨서 잘된 것이 뭐냐, 예수 믿어서 잘된 것이 뭐냐, 난 하나님을 안 믿어도 이렇게 잘 되는데 그런 예수 왜 믿냐고 비웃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들을 망하게 하든지 죽이든지 해야 되는데 그들이 잘 되니까 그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10절에 답답하여 함께 잔의 물을 마십니다. 그리고는 11절 12절에서 하나님이 어찌하냐, 지극히 높은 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봐라, 이들은 악인이어도 불구하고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하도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전지하심에 대해서 의심을 품고 있는 거예요. 아삽도 동조에서 악인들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열심으로 살고자 했는데 돌아오는 것이 뭐냐 불평하면서 13절에 내가 내 마음을 깨끗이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어떻다고요? 실로 헛되다. 내가 이제까지 하나님을 믿으려고 했던 거, 하나님을 따르려고 했던 거, 이제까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봉사했던 거 실로 헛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 신앙의 어마어마한 위기죠. 15절 가면 더합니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이렇게 말하리라 하였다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했어요. 내 아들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삶이 이런 복된 삶이야 라고 내 꼬라지를 보니까 나는 도저히 그 말을 못하겠다. 지금 그 얘기입니다. 자, 다시 질문을 요약해 봅니다. 아삽은 하나님께 그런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 왜 악인은 형통합니까? 왜 의인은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겁니까?
아삽이 넘어진 건 아닙니다. 넘어질 뻔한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아삽이 16절 계속해서 보니까 이 얽힌 문제를 풀어보려고 깊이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을 수 없어서 너무나 어려운 문제였다라고 17절에 가서 이 문제에 대한 해결을 받습니다. 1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 하나님께 예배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다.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도저히 하나님의 역사를 이해할 수 없을 때에 그냥 하나님의 품을 멀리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야 돼요. 아이가 매를 맞을 때에 도망가는 놈은 더 맞아요. <laughs> 근데 엄마 하면서 엄마를 끌어안고 엄마 품으로 더 파고들면 뭐 몇 대 더 맞지만 결국엔 그 매를 엄마가 멈추는 그런 것을 봅니다. 하나님 시험 들었어요. 하나님 서운해요. 이럴 수 있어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야 하나님을 깨닫게 되었다. 근데 구체적으로 그가 깨달은 점이 뭡니까? 악한 자들의 종말이 어떻게 됩니까? 악한 자들의 결국을 알았더니 이 문제가 풀리더라. 그 얘기입니다. 하나님 악한 자를 어찌하여 평안을 주께 내버려 두십니까? 하고 울부짖었는데 아, 저들의 죽음을 보니까 그 문제가 해결되더라는 것이죠. 18절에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세우시고 거기에서 넘어져서 멸망에 이르게 합니다. 그들이 갑자기 놀라운 일을 당하고 공포에 떨면서 자취를 감추며 마침내 끝장을 맞이합니다. 악인들의 길이 잘 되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은 미끄러운 파멸에 떨어집니다. 어디죠? 지옥입니다. 악인들의 삶이 잘 되고 기름진 것처럼 보이지만 길어야 80년, 90년, 100년밖에 되지 않는 겁니다. 악한 자들이 그렇게 떵떵거리면서 자신만만하게 살지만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입니다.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니 이 말을 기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세상의 삶이 끝나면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되는 이 종말의 때를 보니까, 이 세상의 끝을 보니까 이 시인의 마음, 아삽의 마음 가운데 위로가 되었던 것. 또 아삽이 성도에서 깨닫고 위로함을 얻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습니다. 아삽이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한 것을 생각하면서 아, 내가 이 정도 했으면 하나님 나를 복 주셔야 되는 것 아닌가 했는데 21절 22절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나니까 내 마음이 살랑하며 내 심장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하니 주의 앞에 짐승이로다. 아이고, 내가 짐승 같아서 하나님의 품을 떠날 뻔했네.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그 얘기입니다.
어떤 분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제가 하나님의 오른손을 붙잡고 갑니다. 하나님, 이 손 놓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라고 해서 마치 내가 하나님의 오른손을 붙들고 가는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그렇게 기도하는데 사실은 내가 붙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의 손을 붙들어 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지금 아삽도 23절에 보니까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자신이 어려움 중에 항상 주와 함께하는데 내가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셨다. 하나님의 축복이다. 그렇게 확신하고, 또 24절 지금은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께서 날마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이끌어 주실 것이다. 그렇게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이 땅이 아닙니다. 아삽이 이 땅을 바라봤을 때 악인의 형통함을 보니까 시험에 들었지만 서운했지만, 그러나 그의 눈을 들어 이 세상의 끝과 또 저 세상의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니까 그 시험 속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는 것. 내 육체와 마음은 쇠잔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 자, 우리 25절 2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늘에서는 주의 누가 내게 있으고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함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이시다. 네. 넘어질 뻔했다고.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서운해서 실족하여 넘어질 뻔했던 그가 이제 사랑의 고백. 하늘에서는 주의 누가 내게 있으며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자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고 또 26절에서 믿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고 영원한 분깃이다. 하나님을 믿는 자는 반석 위에 설 것이고 영원한 분깃을 얻어서 하늘에서 영원토록 왕노릇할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삽이 결론적으로 27절, 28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망하게 하시리라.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되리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한다. 뭘로 표현하고 있습니까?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망할 것이다. 그렇게 큰 사랑을 받고도 큰 은혜를 입고도 하나님을 떠나 세상을 사랑하면 그는 음녀와 같이 음행을 범하고 있는 것이다. 야고보는 이런 사람을 하나님의 원수다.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을 하나님의 원수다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세상 사람의 기준으로 형통을 보고 하나님께 실망해서 하나님 안 계셔, 하나님 능력이 없어 라고 말하며 하나님을 떠나면 멸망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을 보십시오. 우리가 요셉의 스토리를 다 알기 때문에 끝까지 봐서 해피엔딩으로 끝나지만 만약에 요셉의 상황을 중간에 보았다고 생각하십시오. 팔려갔습니다. 보디발의 집에서 말씀대로 살려고 했는데 또 감옥에 갇히게 되지 않습니까? 그 상황에 만약에 요셉이 하나님 내게 주신 꿈이 이제 뭡니까? 하면서 요셉이 아마 중도에 믿음을 포기했다라고 하면 그와 같은 이스라엘을 구원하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데 그렇게 높이 쓰임받지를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가 인내했더니 결국에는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삽은 결론적으로 뭐라고 말합니까? 고난 중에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께 가까이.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다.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세상 것을, 세상 방식을, 사람을 피난처로 삼지 말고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 우리가 하나님께 실망을 하는 것은 성공과 형통의 기준이 세상 사람과 똑같아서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의 기준은 자녀가 건강해 아프면 안 됩니다. 자녀가 좋은 대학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녀가 정말로 좋은 대기업에 들어가야 됩니다. 명부가 결혼해야 됩니다. 돈도 많이 벌어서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차를 타고 마음껏 입고 먹고 쓰고 놀러도 다니고 그러면 형통한 인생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죠. 무엇이 형통한 것인가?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형통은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형통이다. 바울을 통해 말씀하셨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 기도 제목이 있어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는 것, 그게 복이다라는 것. 그 고난과 고통 가운데 단 하루도 기도 없이는 살 수 없기 때문에 아버지 주님 하면서 주께로 나아가는 것, 그거 자체가 기도라, 그거 자체가 복이고 형통이라는 것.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내게 은혜 주시지 않으면 나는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면서 말씀을 붙들고 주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렇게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 그것이 복이다라는 것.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그가 시냇가에 심긴 나무와 같아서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할 것이다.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이 말하는 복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는 것, 그것이 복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보상 심리가 있습니다. 내가 이만큼 하면 하나님은 내게 이만큼 채워주셔야 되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있어요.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것이 축복입니다. 제가 김해에서 목회할 때 한 분이 등록을 했습니다. 모든 예배에 참석하고 모든 봉사에 참석하고 열심히 하고 헌금도 많이 하고 주의 종에게 밥도 잘 사주고 열심히 합니다. 근데 그가 조금 어려움에 처하니까 조금씩 그 열심이 식어집니다. 나중에 그 어려움이 계속되다가 해결되지 않으니까 그 충성이, 그 열심이 온데간데 없게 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 일은 어떤 보상을 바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해서 나같이 부족하고 못난 사람에게 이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이런 영광스러운 일을 맡겨주시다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자세, 나 같은 사람에게 이런 양떼들을 맡겨주다니 이런 감사의 자세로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따라합니다. 쓰임받는 것이 축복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복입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이해할 수 없는 정말 그런 생각하지 못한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세상 사람의 기준으로 바라보면 아삽처럼 시리에 빠져 실망하고 실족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 중에도, 그러나 어떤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의 품에 아이가 파고들듯이 오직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여러분들을 바랍니다. 그럴 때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에요. 이 고난을 통하여서 내가 오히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간다고 그렇게 고백할 줄 믿습니다. C.S. 루이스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에 따라서 무서운 일이 일어나기 전에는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지 않는 습성들이 남아있다. 그러므로 고통이라는 것은 귀머거리에게 알아듣도록 하는 하나님의 각성이다.
평탄할 때, 평안할 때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알아듣지 못하는데 고난이 오니까 하나님의 목소리를 알아듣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도니람 저드슨 선교사님을 알고 계실 겁니다. 어려서부터 믿음이 좋았고 학업을 마쳤을 때 여기저기서 좋은 직장에서 스카웃을 했지만 그는 그 모든 것을 거절하고 미국 최초의 선교사로 버마, 미얀마의 선교사로 들어갔습니다. 최초의 해외 선교사로 미얀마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7년 뒤에 미얀마와 영국, 미국과 그런 전쟁이 벌어지면서 그가 미국 사람이니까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어두운 가운데서 천장에 거꾸로 매달려 인분과 오물통 위에 그렇게 머리를 박고 있어야 됩니다. 이제 38도 이상 너무나도 더운 더위에 그 오물통 위에 머리를 박고 있는데 사방은 막혀 있습니다. 쥐가 다니고 모기가 다니고 바퀴벌레가 있고 사방이 막혀 있으니까 냄새가 얼마나 나겠습니까? 그런 속에 그가 이제 임신한 아내를 두고 혼자 이 감옥에 오게 되었는데요. 더더군다나 그는 어려서부터 거룩한 마음으로 배운 것이 청결인데 그 오물통에 머리를 쳐박고 있으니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더 그를 힘들게 했던 것은 지난 7년간 그가 미얀마 성경을 번역하는 것, 또 미얀마어 사전을 제작한 것들을 다 파괴해 버렸던 것입니다. 그에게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7년 동안 그렇게 선교했는데 남은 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를 묶어놓았던 그 쇠사슬의 상처를 일생 동안 안고 살았고 아내도 죽고 감옥에 있을 때 태어난 아이도 죽었습니다. 아도니람 저드슨 이 선교사님이 그 충격에 한동안 폐인처럼 그렇게 살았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이 훌륭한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달려간 그 선교사님에게 왜 이런 모진 시련을 안겨줬습니까? 그러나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살펴보면 그의 선교의 사역은 결코 실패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아들 중 한 명이 에드워드 저드슨이 아버지의 뒤를 이어 뉴욕에서 목회했는데 아주 성공적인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교회를 세우고 7년간 신자가 700명이 늘었고 최초로 교회 유치원을 시작했고 기술훈련센터와 체육관 무료진로서 어린이집을 세우고 지역사회 리더로서 존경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자신의 때에는 모두 거두었지만 자신의 아들 때에 거두었습니다. 선교적인 것은 어떠냐? 오늘 버마 선교가 엄청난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수많은 선교사들이 그를 따라 들어가서 버마가 많이 복음화되었던 것을 우리는 상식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거꾸로 된 리더십이라는 책에서 에드워드 존슨이 말합니다. 우리가 고통 없이 성공했다면 그것은 다른 사람이 우리 앞서 고통을 받았기 때문이다. 우리가 성공 없이 고통받고 있다면 아마 우리 뒤에 다른 사람이 성공을 거둘 것이다.
고난은 변장하고 찾아오는 축복입니다. 옥한흠 목사님 처음 말씀하셨던 한국의 유명한 고난에 대한 정의, 고난은 변장하고 찾아오는 축복입니다. 겉으로 고난을 봤을 때 왜 이런 고난을 주시라고 하지만 그 고난 속에, 고난의 보따리 속에 보면 축복이 그 속에 있기 때문에 고난은 변장하고 찾아오는 축복이라는 것이에요. 고난 중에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을 부인하고 쓰러지지 마시고 어린아이가 엄마 품에 파고들듯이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고난을 주시는 큰 뜻을 깨닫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영광의 주인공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